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대구의 노래방에서 도우미 하시는 분들이 확진이 돼가지고 확진자가 돼가지고 지금 대구시, 대구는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. 그래서 대구는 이달 말까지 노래방, 노래 연습장 전부 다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. 못한다 합니다. 그래서 이게 언제 어디 어디서 자기도 음, 확진자가 될지 모릅니다. 더군다나 노래방이나 노래 연습장은 어, 뭐 혼자 있는 것도 아니고 여러 사람이 들어가다 보면 또 그럴 수 있고, 그 앞에 사람이 확진자가 있었으면은 어, 그 다음에 그 들어가는 사람이 또 확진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아무리 뭐 청소를 하고 그걸 한다 하지만은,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생각을 잘못하는 게 있습니다. 이는 과학적, 과학적인 내용이 있습니다. 어떻게 했냐면은 에어컨이나 이 그 예를 들어 뭐 선풍기나 이런 데서 또 바람에 나와서 확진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왜? 바람 빨아당기다가 그 바람이 이제 또 나오면은 어, 확진자가 또 올 수가 있습니다. 꼭 사람한테만 전염이 되는 건 아닙니다. 사람하고 전염이 제일 많이 되지만은 <clears throat> 우리나라 에어컨이나 뭐 이런 어, 겨울 난방이나 이런 거에서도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. 지금 무증자가 얼마나 많이 나옵니까? 지금 서울은 그래도 뭐 많이 찾아내고 하지만은 지금 다른 지방들은 안 하고 있지 않습니까? 다른 지방들은 왜 그러냐면은 어 서울 같은 데는 공짜로 하니까, 공짜로 가니까 뭐, 어 몇 달 전에도 십몇만 원씩 내야 검사를 했답니까? 지금 공짜로 가니까 아무라도 지금 가서 하지만은 지방은 지금 그렇지도 않아요. 그러니까 지방에는 지금 계속 나오는 거예요. 그렇게 제가 이야기하는 대한민국 사람을 한꺼번에 다 해야 되지, 지금 찔끔찔끔 이래 하면은 또 다른 지역에서 걸려가 올라오는 사람도 있을 끼고, 그래서 안 된다는 겁니다. 그렇게 정부에서 하려면 서울만 하면 안 되고 각 지방에 전부 다 하도록 만들어 가지고 다 해야 되는 겁니다. 그래야 한 달이면 한 달, 보름이면 보름 딱 음, 정지가 될 거 아닙니까?
서울만 한다고 지금 되는 게 아니에요. 그 지방에는 뭐 돈 달라 하니까 지금 뭐 검사를 안 가지 않습니까? 지방에도 어 무조건 공짜로 다 해준다 해야 니나 내나 갈거 아닙니까? 검사로. 그럼 무증자를 찾아낼 수 있자고. 그 지방에서 안 하니까 무증자가 자꾸 계속, 계속 이제 있다가 이제 확진자로 변해, 변하는 겁니다. 지방도 그러면 안 됩니다. 서울맨시로 몇 군데 만들어 가지고 지방도 그런 걸 해야 됩니다. 검사를 국가에서 책임지고 검사를 해주는 거로 돈 안 받고 휴대폰 번호 이름만 있으면은 해줄도록 해줘야 됩니다. 그래 안 하고는 서울만 잡는다고 해서 잡힙니까 거기? 또 그 사람들이 지방에서 서울 올라오면 또 걸리는데. 그래서 전수검사를 전부 다 전 국민한테 하세요. 내가 몇 달 전에부터 이야기했는데 왜 안 하느냐 말입니다. 이제 서울말가 되느냐 말이야. 한심한 정부입니다. 무능한 정부입니다.